오늘 홍준표 대구시장이 자신의 SNS에 뭐가 겁나서 수사를 미적대냐, 조속히 수사해서 엄정하게 처리해야 한다. 선거 브로커 허풍 하나가 나라를 뒤흔드는 모습을 눈뜨고 볼 수가 없어서 검찰에 요구한다라고 글을 올렸습니다. 브로커라고 맞춤법도 틀리게 쓰면서 올린 것을 보면은 홍준표가 주말에 굉장히 흥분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그러자 명태균도 가만히 있지 않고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렸는데, 명태균은 고육지책으로 나온 홍 시장님 메시지? 저 홍 시장님 사랑해요. 김종인 위원장과 30년 만에 화해 자리도 만들어 드렸잖아요 라고 반박을 했습니다. 홍준표가 예전 검사 시절 때 동아은행 비자금 사건으로 김종인의 자백을 받아내 그때부터 악연이 있었는데 이것을 명태균이가 화해 자리까지 만들었다는 것인데요. 정말 명태균의 입지가 크다고 보여집니다. 이렇듯 명태균이가 하나하나 국힘당 정치인들의 말에 자신있게 반박할 수 있는 것은 통화할 때마다 녹취를 남겨놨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요. 홍준표 역시 명태균을 저렇게 자리를 만들어줄 정도로 잘 알고 있으면서 전혀 모르는 척 검찰의 수사를 부탁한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은 정말 정이 뚝 떨어집니다. 홍준표도 이번 대구시장을 끝으로 이제 정치계에서 사라져야 한다고 보여지는데요. 현재 명태균은 김영선 전 의원과 같이 국정감사에서 증인으로 출석하지 않겠다는 비겁함을 보이고 있고, 심지어 윤석열 부부에 관련한 입장들은 일체 입을 닫고 있습니다. 하지만 회계 담당자였던 강혜경 씨가 21일 법사위 국정감사에 증인으로 출석한다고 나와 큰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. 특히나 오늘 민주당은 언론 보도를 통해 15일 당내 공익제보자 권익보호위원회 출범식을 갖고 강 씨를 공익제보 보호인 1호로 선정할 것이라고 합니다. 대통령실은 이번 명태균과의 의혹을 강력 부인하는 상황에서 강 씨를 민주당 당 차원에서 보호하는 공익제보자로 규정을 하여 본격 지원에 나서겠다는 의도인데요. 다만 강 씨는 15일 출범식에는 참석하지 않고 변호를 맡은 노영희 변호사가 대신 참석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강혜경 씨가 이번 21일 국정감사에서 어떤 얘기를 꺼내냐에 따라 용산이 발칵 뒤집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강 씨를 민주당 당 차원에서 보호해야 한다고 봅니다. 이번 국정감사에서 강 씨가 증인 출석을 한다는 것과 관련해 오늘 유튜브에 출연한 김진애 전 의원도 이런 발언을 하는데,
근데 제가 요새 뭐 하여튼 잠도 잘 못 자고 그러는 게 지금 요새 그 기분이 꼭 그 박근혜 탄핵 일어났을 때 그때 여러 가지가 터질 때 그때 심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자면은 잠들어가면 조금 있다가 꿈 때문에 깨고 막 이러는 건데 새로운 것들이 그때보다 지금 그때보다 한 대여섯 배 속도로 지금 이게 전개가 되는 것 같아서 더 무서운데 뭐 이런 거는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게요. 만약 그러니까 가령 이번에 21일 날이든 아니면 어느 때든 간에 김건희 여사의 육성이 공개가 되는 뭐 여러 가지 공천 개입이나 이런 데서 하는 것만 하더라도 일단 지지율이 확 떨어지는 건 확실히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10% 저는 다음 주부터 떨어질 거라고 보는데 그때부터 우리가 민간 쪽에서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는 건 확실히 있을 테고 거기에다가 만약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명태균이 마지막으로 터트릴 수 있는 그게 정말 왜냐면 그건 딴 거 아니에요. 저는 뭐 이거라고 봅니다. 그 김건희 여사가 그 개입하는 순간에 어떤 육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만약 몇 가지가 있다면은 그거면 뭐 완전히 끝이죠 뭐. 그런 거면은. 이게 바깥에서 그러니까 지지율을 떨어뜨리거나 이런 건 있지만 이런 거를 사실로 명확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특검으로 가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. 그리고 특검으로 가는 와중에 국정조사를 해야 됩니다. 국정조사를 하면은 지금 우리가 데리고 오지 못하는 증인들 다 국정조사에는 데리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강혜경도 몇 번 부를 수 있고 그 외에 다른 거에 관련된 뭐 다 부를 수가 있거든요.
김영선, 예. 네.
그렇게 하면서 그다음에 그게 특검으로 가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.
그러면 이제.
네, 김 전 의원과 제 생각도 비슷한 생각인데요. 민주당은 우선 국감과 보궐선거에 집중하면서 이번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강혜경 씨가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솔직한 얘기를 꺼낼 수 있도록 질의 또한 잘 준비해야 한다고 봅니다. 한편 국힘당 한동훈은 이번 부산 금정구가 위태로운지 선거 전날인 하루 전에도 계속 금정구에서 유세를 한다고 하는데요. 당연히 민주당도 선거 전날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 꼭 보궐선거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. 그 길이야말로 윤정부를 끌어낼 수 있는 빠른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. 저 역시도 최선을 다해 이 땅의 부역자들을 빨리 끌어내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끝으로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다시 말씀드릴 것을 전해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